자, 유하 안녕하세요. 유튜브 봐주시는 구독자님들 TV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벌써 V4 이제 육성을 한 지가 5일 정도 접어들었는데, 자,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몬스터 조사, 그리고 마석 각인, 또 그리고 V4에서 진행 중인 하나의 이벤트를 좀 이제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이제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무소과금 분들은 몬스터 조사 도감이 필수입니다. 예, 필수인데 과금을 크게 안 하니까 좀 막히는 구간이 좀 있더라고요. 투력 관련해서도 막히는 구간이 있는 그런 막히는 구간을 몬스터 조사 도감으로 좀 채울 생각인데, 몬스터 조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트랑제 숲, 오든평야, 델라노스 숲, 유카비 사막 뭐 이렇게 등등 많은 몬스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타게임이나 뭐 다른 게임들 같은 경우는 그 몬스터에 대한 도감을 위치가 어디 있는지 설명을 안 해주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V4에서는 예를 들어서 트랑제 숲에 뭐 루스너를 잡으러 가고 싶다 그러면 돋보기 모양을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 자동 이동을 누르시면 자동 이동을 직접 가서 전투 모드가 풀면 또 펫 타고 가겠죠? 자동으로 가서 그 몬스터에 대한 위치를 찾아갑니다. 또 설명을 드리면 제가 몬스터 조사에 대한 그 도감을 5레벨이 일단 max입니다. Max를 채웠을 때 얼마나 효율이 있는지 제가 좀 아직 미리 준비한 게 있는데요. 일단 오르가에 대한 그 5레벨 max치에 5레벨 max치 990 플러스 일단 몬스터 조사를 했는데 한번 제가 효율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단계 보상 여기 선물 모양 클릭하시면 1단계는 회피 플러스 13이 되고 2단계는 이제 금화 2000 금화를 주고 3단계는 거점 이동 주문서, 그리고 4, 5단계가 야수형 추가 방어력 30, 야수형 추가 공격력 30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면 투력이 일단 기본적으로 60 이상이 올라가겠죠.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 흔적 분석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자, 70, 70이 이렇게 또 올라갔죠. 회피까지 해서 70이 또 올라갔고, 금화, 그리고 거점 이동 주문서, 야수형 추가 방어력, 공격력 이렇게 또 올라갑니다. 그런 다음에 또 26,000, 지금 투력이 26,371인데, 자, 몬스터 조사를 누르시고 다시 한번 아까 있던, 자, 여기에 이제 그늘드라스도 제가 미리 준비해놨죠. 1단계 보상, 명중 13, 그리고 야수형 추가 공격력 방어력이 이렇게 또 30씩 올라갑니다. 이렇게 또 흔적 분석을 눌렀을 때 이렇게 또 전투력이 71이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몬스터 한 마리당 70 이상의 투력이 올라간다 했을 때 한 마리, 두 마리, 뭐 최소 맵 하나당 10마리 이상이 있기 때문에 맵 하나당 거의 700에서 800 투력이 올라간다 치면은 이 모든 지역을 다시 쓸 때 전투력이 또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라가겠죠. 네.
이제 그런 식으로 몬스터 조사를 하는 게 무과금분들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몬스터 조사 도감을 채우시면 이런 식으로 전투력을 크게 올릴 수 있습니다. 근데 뭐 뻥튀기라고 하죠. 전투력 뻥튀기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명중도 올라가고 회피나 뭐 다른 공격력 전투력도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무조건 몬스터 조사를 하나씩 하나씩 이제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까 돋보기 모양을 누르시면 이제 자기가 원하는 몬스터에 이렇게 찾아갑니다. 이거 한번 참조해 주시고요. 다음은 이제 마석각인입니다. 마석각인. 이제 마석각인인데, 일단 마석각인을 하려면 마력의 깃든 고서가 필요해요. 마력의 깃든 고서가 필요한데, 무과금분들이 마력의 깃든 고서를 구하려면 이벤트로 얻거나 아니면 여기 주화, 이 붉은 파도 주화, 파란새우 주화, 노란고래 주화, 검은 문어 주화가 보이잖아요. 교환서에 보시면 노란고래 상단에서 500 노래고래 상단 500 주화로 마력의 깃든 고서를 구할 수 있는데, 이 노란고래 주화가 모으기가 조금 빡세요. 예, 여행자 필수품, 돌림판, 주민의뢰를 했을 때, 돌림판이란 건 뭐냐면 이제 교환소에서 여기 보시면 펭기드 돌림판이 있습니다. 7회 극원을 모아서 돌림판을 하는 건데, 이거를 할 때마다 또 주화가 쌓이는데 많이 쌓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고서 같은 경우는 좀 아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메인캐로 준 맹약의 파테임을 이렇게 지금 끼고 있는데, 그 이상, 영광 이상으로 마력의 깃든 고서로 이제 마력 부여하는 걸 좀 추천드리는데, 솔직히 무과금분들한테는 영광 이상의 파템을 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제가 그래도 좀 얼마나 효율이 나오는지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지금 맹약의 단도를 끼고 있는데요. 맹약의 단도보다는 이제 여기 보이는 영광의 단도가 지금 더 좋죠. 얼마나 전투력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력 부여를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여기 보시면 일단 강화를 해서 기본 이제 5강까지만 올려주고요. 6강을 했을 때 6강부터는 이렇게 보시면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안전강화인 5강까지만 해주고, 여기 보시면 일단 전투력 1000 차이가 나죠. 근데 영혼석을 일단 빼고 2018이었죠. 그리고 2018인 상태에서 맹약 6강보다 영광의 단도 5강이 현재 전투력이 많이 올라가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영혼석을 끼면은 좀 더 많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나서 아까 2018인가 그랬죠? 전투력이 2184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마력부여까지 했다. 이제 마력부여까지 하면 마력의 깃든 고서로 일단 명중이 50에서 300이 올라갑니다. 50에서 300이 올라가는데 보조보다는 이제 공격 무기하는 게 좋죠. 무기하는 게 좋은데 어떤 식으로 이제 마력부여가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마력부여를 누르시면 50에서 300 사이로 했을 때, 자, 80밖에 안 올라가네요. 예. 전투력이 160 정도 올라갔는데 영광 말고 영광 이상, 뭐 예를 들면 거래소에 보시면 이제 신뢰나 결속 같은 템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더 좋은 거는 뭐 더 좋은 무기들은 일단 보면 명예 이제 이런 템들이 영광보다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저처럼 이제 그 영혼석 부여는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마력 부여 정도도 이렇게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자, 일단 다음은 이제 V4에서 진행되는 이벤트를 좀 하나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자. 어떤 이벤트냐면 V4 정식 오픈 이벤트로 겜생역전 이벤트라고 하고 있습니다. 순금 100돈이랑 V4 트로피와 다양한 선물이 가득. 저희도 노릴 수 있는 이벤트가 좀 있으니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V4를 열심히 플레이하면 멋진 선물의 획득 기회가 찾아옵니다. 하와이 여행 상품권, 안마의자, 순금 트로피 등 많은 선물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지금 바로 플레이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일단 11월 7일부터 12월 1일까지 이제 진행이 되고요. 자, 진행이 되고, 이벤트 기간 동안 신규 캐릭터를 생성하시면 이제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리는 이벤트고, 사전 선정 캐릭터, 신규 생성 캐릭터 모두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벤트 선물은 일단 하와이 1인 동방여행 상품, 그리고 바디 프렌티 팬텀2 코어 안마의자. 와, 이거 진짜 안마의자 비싸겠는데? 몇백만원짜리 아닙니까? 그리고 10명 추천은 아이폰 11 프로 256기가, 그리고 1000명은 이거는 가능성이 좀 있죠. 이제 그 신규 캐릭터 생성하시는 분들이 모두 참여가 되는 겁니다. 이제 1000명 구글 기프트 3만원권. 저도 됐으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12월 5일날에 하니까 이거는 그때까지 한번 참아주시고, 두 번째 콤보 단계별 레벨 달성 뭐 이벤트입니다. 자, 1회차는 지금 녹화 기준 당일이 11월 12일이죠. 아마 이거 1회차는 끝났을 거고, 2회차부터 이제 11월 11일부터 17일 뭐 등등 3회차, 4회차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내용에서 이벤트 기간 내 각 회차별 목표 레벨을 달성하면 추첨을 통해 이벤트 선물을 드립니다. 자, 이미 목표 레벨 이상을 달성한 대장님도 이벤트에 자동 참여가 됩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레벨이 51인데 이제 여기까지 참여가 되는 거죠. 신세계 백화점 상품권 150만원, 삼성 갤럭시 노트 10, 뭐 등등. 자, 당첨자 발표 일정은 2회차는 11월 21일입니다. 지금 현재 기준으로 9일 뒤죠, 9일. 자, 그리고 3콤포 최강 대장 길드 각성 이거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기간에 열혈대장 열혈길드 참여 조건을 달성하면 추첨을 통해 선물 드립니다. 자, 12월 1일까지고 12월 1일까지 일단 열혈대장, 순금 100돈, V4 각인 트로피. 이게 열혈대장이 70레벨 이상 달성 시 자동 참여가 된다고 합니다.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레벨 8 이상 달성은 이거는 열심히 하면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저희 길드가 이블린 오서버의 어둠 길드인데 지금 현재 레벨 4인데 남은 기간 동안 하면 8레벨까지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만약 열혈 길드 한번 이제 한번 노려보는 걸로 <laughs> 신청을 해서 순금 1돈 V4 각인 골드 배지 전체 길드원 1인당 1개씩 지급 최대 50개. 오호, 뭐 이런 이벤트를 진행 중이네요. 그리고 이제 당첨자 발표 일정은 12월 5일 목요일에 별도 공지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라 합니다. 여기서 저희가 무소과금분들 제가 기준으로 계속 얘기를 드리고 있잖아요. 핵과금분들은 뭐 예를 들면 열혈대장 이런 이벤트는 다 자동 참여가 됐을 테고, 저희는 뭐 열혈 길드 아니면 뭐 이제 레벨업 달성 60레벨까지는 아마 가능할 것 같아요. 12월 1일까지는 이제 꾸준히 하시면 60레벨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뭐 이제 등등 참여할 수 있는 게 그래도 몇 개 보여서 아마 이걸 좀 모르셨던 분들이 있다면 좀 신경을 쓰셔서 한번 이 이벤트에 맞게 게임 플레이를 하셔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뭐 오늘은 뭐 몬스터 조사나 마석각인 뭐 이벤트 등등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다음 영상에서도 또 무소과금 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 또 올릴 수 있도록 또 내용 또 준비해서 한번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